이 하나에 삼십오 센티미터. 음. 치즈도 준비했어요. 치즈도 갑니다. 와, 대박이야. 오, 치즈. 이거 치즈 찐이다, 찐. 오케이. 잘 먹겠습니다. 와, 치즈. 이 하나에 삼십오 센티미터. 음.
어묵이랑 순대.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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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진짜 지옥 먹방 같아. <laughs> 지옥, 지옥에서 온 떡볶이. 튀김.
어묵. 맵다. 한입 크기로 잘라줍니다. 아, 매워. 아, 아, 매워. 많이 맵찔입니다. 이거 맛있어요. 드셔보세요.
음,
우리 스태프들.
잘 먹을게요.
조심해. 하... 절대 매워서 그런 게 아니라 생각할 게 좀 있어서 그래요. 나는 매, 매운 걸 이렇게 못 먹을까? 진짜. 안 매워요? 안 매워요?
안 매워요.
네. 일 점 오 미터부터 매워.
아, 일 점 오 미터쯤 먹으면 매워져요? <laughs>
아.
아, 아, 포기. 여러분, 너무 맛있는데 제 맵기에는 아직 갈 길이 먼 것 같네요. 어묵 두 개는 저녁에 먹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 바이.
히리리밥 히리리밥밥 히리리밥 이제랑 같이 밥 먹자.